게임의 근황을 알려드리는 시간, 그 게임이 궁금하당. 이번 게임은 데브캣 스튜디오에서 개발하고 넥슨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게임 마비노기 영웅전에 접속해봤습니다. 저는 원작 게임인 마비노기를 굉장히 재밌게 즐겨했었기에 마비노기 영웅전 오픈 당시 큰 기대감을 안고 접속했었는데요. 그 당시 원작과는 전혀 다른 게임성 때문에 깔짝이다 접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때 제 컴퓨터가 이 게임이 원활하게 돌아갈 만한 사양도 아니었고요. 과연 십 년이 흐른 지금 얼마나 변해있을지 바로 접속해 보겠습니다. 이 시작하면 개소리가 인상적이네요. 이야, 캐릭터 멋있네. 피오나? 피오나 공주야? 탱커구나. 이비 역시 법사구만. 아, 뭐야 이 덩어리는. 패스, 벨라. 듀얼 소드가 있고 듀얼 블레이드가 있네요. 같은 영웅이라도 두 개의 직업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더군요. 와, 뭐야, 우산이 무기네. 오우, 역시 유저들의 취향을 고려해서 미드가 상당히 발달되어 있군요. 뭐야 이 멸치는. 이야, 이게 캐릭터 앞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주로 보게 될 장면은 뒷모습이죠. 뒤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레서? 이야, 이 완전 서양 몸매네. 뒤태는 얘 따라올래 없겠네. 저는 정보를 찾아보니 가장 최근에 출시한 영웅이 근접 격투를 사용하는 이 레서이더군요. 그래서 저는 레서 선택. 이 방댕이 때문이 아닙니다. 뭐야 이 누더기 옷은. 오, 와, 오피스룩 개쩌네. 이야, 역시 잘 골랐어. 그런데 뭐야, 헤어가 다섯 개밖에 없네. 아, 캐릭 생성 후 뷰티 샵에 많다네요. 일단 바가지머리 하죠. 헤어, 피부, 체형, 뭐야 이게 다야? 얼굴 세부 커스터마이징이 없네. 와, 얼굴 꾸미는 걸로 내 영상 컨텐츠 반은 먹고 들어가는데 아이씨, 유튜브 각 안 나오네. 대신 몸이라도 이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새 게임들 여캐를 너무 쭉쭉빵빵으로만 만들잖아요. 그게 이쁩니까? 진정한 몸매는 말이에요, 이런 몸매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얼굴은 베이비인데 몸은 육덕, 바로 베이덕이죠. 아이디는 육덕미 있네. 그럼 보디빌더 이것도 있네. 그럼 어쩔 수 없네요. 보디 빌어먹을. 자, 완성. 오, 컷신인가? 보디 빌어먹을 어딨어? 아, 저기 있네. 이야, 숨길 수 없는 풍채 보소. 여기서 가장 세 보이네. 마우스 좌클릭이 기본 공격, 우클릭이 스매시, 쉬프트를 누르면 대시가 되고요. 스페이스 이동키가 회피군요. 와, 타격감 괜찮은데? 와우, 스킬 좋네. 저는 그렇게 튜토리얼을 마치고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뷰티 샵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와, 역시 그럼 그렇지. 이 마비노기 하면 캐릭터 꾸미는 재미인데 역시 엄청 많은 종류의 헤어가 있군요. 일단 이걸로 선택하고, 이너 아머? 이건 뭐지? 헐, 아, 이건 좀 심한 거 아닙니까? 아니, 적당히 해야지. 역해가 무슨 눈여기도 아니고. 오, 이거 괜찮네. 이야, 내 스타일 맞네. 근데 이거 입고 전투하라는 거야? 아바타샵? 이건 뭐지? 오, 다양한 코스튬이 있군요. 근데 옷이 좀 조잡하네. 어, 잠깐만, 이게 뭔 조합이지? 아, 속옷 따로 옷 따로였어? 이것들 머리 썼네. 이러고 다닐 순 없잖아. 속옷도 팔고 옷도 팔고 이러면 가격이 얼마야? 속옷 만 구천팔백 원, 세트 옷이 삼만 팔백 원, 총 오만 육백 원이네? 야, 내가 입고 나가는 외출복보다 더 비싸네. 저는 신규 유저 이벤트로 십일 레벨을 달성하면 옷을 자유롭게 입을 수 있는 칠 일 자유이용권을 준다고 하여 빠르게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게임 시작부터 좋았던 점이, 보통 다른 게임들 보면 시작 마을에 사람이 없어 휑한 거에 비해 여기는 그래도 사람이 많더군요. 아니면 마을이 여기 하나인가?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같이 이 누더기 옷을 걸치고 있더군요. 이게 요즘 유행하는 옷인가? 님들 왜 그런 누더기 같은 옷을 뒤집어 쓰고 있나요? 어라? 옷이 바뀌었네? 뭐지? 이 사람도 바뀌고. 아, 이거 렌더링 중에는 저 옷으로 표현되나 보네. 아, 이 사람 겁나 무안하네. 아이, 빨리 튀자. 얘 뭐지? 나 따라다니는데? 와, 귀엽다. 계속 따라오네. 어, 돼지다. 아, 개와 돼지가 나란히 있으니 왠지 기분이 안 좋네. 메인 스토리는 이 선착장을 통해 진행이 되며 퀘스트 던전을 클리어하여 높은 경험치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은 십 년 전 출시한 게임이라고는 생각되지 않을 정도로 퀄리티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전투는 제가 여지껏 해본 알피지 PC 온라인 게임 중에 타격감과 컨트롤 손맛은 최상위 순위권이 아닌가 싶더군요. 논타겟이지만 자동으로 적의 방향을 잡아주는 쉬운 조작법은 접근성이 좋았으며 마우스 좌클릭과 우클릭의 조합으로 여러가지 연타 공격을 쓰는 재미, 던전 내 오브젝트를 활용하여 전투를 펼칠 수도 있으며 특히 신규 영웅 레서만이 가지고 있는 방어 후 반격하는 일종의 패링 시스템은 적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방어 후 바로 반격하는 전투는 컨트롤 손맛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또 스킬은 따로 단축키 등록을 하지 않아도 Z 버튼 하나로 사용하고 X 버튼으로 스킬을 교체하는 점도 간편하면서도 스킬을 쓰는 재미를 주었습니다. 진짜 전투 액션 하나는 개인적으로 알피지 게임 중 손가락 안에 들 정도였습니다. 던전은 스테이지 형태로 나눠져 있으며 중간중간 함정 요소가 있고 마지막 스테이지는 여러 개성 있는 보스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이런 보스들의 등장 연출도 나름 괜찮더군요. 또 마지막 보스를 처치하면 이렇게 슬로우 화면을 여러 각도로 보여주기에 어떻게 이 빤스를 볼까, 아니 이렇게 멋진 연출을 구경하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다만 보스가 아이템을 사방팔방 뿌려대서 줍는 게 조금 귀찮더군요. 스킬은 레벨업을 통해 어빌리티를 모아 습득하거나 강화할 수 있습니다. 스킬은 복잡하지 않고 설명이 잘 되어 있었으며 초반 장비 지원이나 가이드 시스템, 던전의 낮은 난이도 등 초보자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진입장벽을 낮춘 부분은 좋았습니다. 하지만 MMORPG 장르 특성상 오픈 월드가 아닌 부분이 조금 아쉬웠으며 엔피씨도 게임 내 구현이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대화로만 만날 수 있는 점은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런 퀄리티로 오픈 월드였으면 진짜 대박이었을 텐데요. 자꾸 아쉬운 생각에 검은 사막이 떠오르더군요. 저는 그렇게 십일 레벨을 달성하고 자유이용권을 받아 드디어 뷰티샵에 입성하였습니다. 자, 일단 헤어는 똥머리로 하고 속옷은 똥꼬 팬티, 옷은 속옷을 부각시켜주는 무의 세트로 결정. 어? 왜 안돼? 옷이 구매가 안되네요. 어, 뭐야? 아, 이렇게 입고 다니기 싫은데. 아, 이거 속옷만 입고 다녀야 되나? 어우, 이거 뭐 무슨 세렝게티에 풀어놓은 한 마리 야생동물 같네.
다시 한번 뷰티샵에 들어가 봤더니 세트 옷이 아닌 부위별로 구매해야 가능하더군요. 이게 무슨 꿍꿍이지? 자, 부위별로 구매해볼까? 아, 여러분들 코스튬 선택하실 때 실수하시는 게 있습니다. 제가 코스튬 장인 아닙니까? 대부분 사람들이 이 앞모습만 보고 결정하시는데 우리가 정작 보고 있는 모습은 바로 이 뒷모습이죠. 뒤태가 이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완성! 근데 이 자유이용권이 얼마지? 한 달에 구천팔백 원? 이 정도면 살만한데요? 저는 그렇게 메인 퀘스트를 따라 삼십 레벨을 찍게 되었고, 이 반복된 던전 사냥이 조금 지루하게 다가오더군요. 확실히 MMORPG 특성상 던전 뺑뺑이는 어쩔 수 없네요. 다른 컨텐츠는 뭐가 있나 볼까? 알반 페스타? 이건 뭐지? 투창의 달인 이거 해보자. 오, 미니게임이네. 뭐야, 설명이 없어. 저 벌레 잡는 건가? 아하, 이 표지판 쓰러뜨리는 거구나. 이 미니게임 생각보다 재밌더군요. 스테이지를 깰수록 난이도가 올라가며 높은 난이도일수록 신속함과 정밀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와, 십 스테이지 이거 너무 어렵다. 아우, 안해 이십 스테. 안해 안해. 이런 휘바. 벽의 달인 이거 해보자. 아, 이렇게 벽의 공간으로 피하는 거구나. 이거는 계속 진행해보니 아까 창 던지기에 비해 노잼이더군요. 이건 뭐야? 운동의 과일 깨기? 와, 뭐야 이거. 속옷만 입고 하네? 어우, 뒤태 진짜 살벌하네. 그런데 이 게임을 하기 위해선 총 네 명의 플레이어가 필요하더군요. 친구가 없는 저는 결국 미니게임 구걸을 하게 됩니다. 서버 채팅은 확성키를 캐시로 구매해야 하기에 어쩔 수 없이 일반 채팅으로 구걸을 해야 합니다. 운동에 같이 해주실 분 모십니다. 여기 세 분 말없는 고인분들. 아, 이거 쉬운 방법 없나? 파티 모집도 없고. 그나저나 여기 고인분들 패션이 하나같이 엉망이더군요. 패션이 다들 엉망이네. 제 패션 어떤가요?
중화요리 아줌마 옷 같아요.
아니, 중화요리 아줌마라니. 짜장 준다 해. 닭강 무료.
저는 짬뽕이 좋아요.
짬뽕 싫다 해. 저는 그렇게 저의 대화에 조금씩 관심을 가지는 세 분을 겨우 모아 파티에 초대하게 되었고, 미니게임을 신청해보려 하지만 신청이 활성화가 안 되어 있더군요. 비록 어쩔 수 없이 미니게임은 못했지만 제 모집에 응해주신 이 세 분 감사드립니다. 아, 수박 깨기 못해본 게 한이네. 자, 마무리 인사는 요새 날씨가 조금 덥더군요. 시원하게 해변가에서 시원한 옷을 입고 춤을 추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상위 컨텐츠는 못해봤지만 초반 플레이 느낀 점은 타격감이나 전투 액션 하나는 개인적으로 해본 피씨게임 중 원탑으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요즘같이 모바일 게임이 판치는 게임 시장에 지치신 분들은 이렇게 과거 지나쳤던 알피지 게임들을 다시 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